안녕하세요. 미래의 학원 부원장 성기웅입니다. 저희 미래의 학원 이번 여름 SQT 수학 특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여름방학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미묘한 시간입니다. 방학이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무언가 공부를 하기에 좋은 시간이지만 동시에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 한정된 시간 안에 무언가를 끝낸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여름 특강에서 두 가지 반, 첫 번째 확통 유형 문제풀이반과 두 번째 중등기하 완성을 위한 삼 주 집중과정반을 준비했습니다. 여름방학이라는 한정된 시간에 보기에 특성화되어 있다고 할 만큼 내용은 그렇게 길지 않고 문제풀이 위주의 수업으로 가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수업입니다. 두 번째로 중등기하 완성을 위한 삼 주 집중과정은 한정된 여름방학이라는 시간 하에 선행 진도를 흐트러뜨리지 않고 집중적으로 끝낼 수 있는, 역시 확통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에 특성화되어 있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확통 유형 문제풀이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확통 유형 문제풀이반의 필요는 첫 번째, 개정 수능으로 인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확률과 통계가 중요해졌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번 삼 모 삼월 모의고사에서처럼 경우의 수처럼 기준과 조건에 따라서 유형을, 조건을 나누어서 푸는 그런 문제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여름방학이라는 짧은 집중 공부 기간에 경우의 수, 확률, 통계, 이 확률과 통계라는 회차 반복이 용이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번 여름 동안에 확률과 통계를 일 회차 마치는 과정은 아주 필요하고 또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번 수업을 들었으면 좋겠는 수업 대상인 학생은 첫 번째로 확통 일 턴을 마치고 유형풀이를 해야 하는 학생들이 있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등학교 진학 전에 확통 선행을 해야 하는데 다른 진도들 때문에 시간이 많이 부족했던 학생들이 이 수업을 들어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확통 선행을 한 적이 있지만 많이 잊어버려서 걱정인 중삼 또는 고일 학생들이 이번 여름 특강 SQT 재수업을 통해서 확통을 다지고 그 다음 과정으로 진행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. 이번 수업 교재는 자체 제작 교재를 사용할 예정입니다. 개념 정리 노트가 제공되고요. 유형 문제집이 이 수업의 핵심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개념 정리 노트와 유형 문제집이 제공될 예정입니다.
수업 시간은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부터 팔월 십삼일 화요일까지 수목금 월화를 한 주간으로 하는 삼 주 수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수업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두 시 정오까지 세 시간 동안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번 확통 수업 개요는 개념 정리가 가장 적은 과목이기 때문에 필수 개념을 문장으로 정리해서 암기할 수 있도록, 그리고 통계의 경우에는 특히 공식 부분 암기가 제대로 될 수 있도록 개념 정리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수업의 주요 핵심이 되는 확률과 통계 모든 유형 학습, 전체 백이십사 개 유형에 대해서 문제풀이를 하면서 개념을 반복 학습하고 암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주마다 오 회 수업마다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고요. 주요 테스트는 기출문제 중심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다음 중등기하 완성을 위한 삼 주 집중과정 반 설명하겠습니다. 이 수업의 필요는 선택 기하가 거의 사라지게 되면서 중등 도형 문제를 아무래도 소홀히 하게 되는 친구들이 늘어났습니다. 애초에 고등 선행을 나가기 위한 필수 과정은 일 학기 대수 부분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중등 이 학기 기하 부분은 소홀히 하는 친구들이 아무래도 좀 많습니다. 그런데 모의고사 등에는 중등 기하 과정을 연계시키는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지난 대수능 이천이십사 대수능 이십 번 문제 같은 경우를 예로 들어봐도 기하 개념을 활용을 해서 문제를 풀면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데, 대수 개념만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더 난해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복잡한 계산을 많이 해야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. 중등 기하는 짧은 시간 안에 도형 개념과 필수 유형을 정리하고 집중적으로 공부해서 마칠 수 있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이번 여름에 저와 함께 기하, 도형, 개념과 필수 유형을 모두 정리하고 한 번에 끝내고 넘어갈 학생들이 제 수업에 참여해 준다면 좋겠습니다. 수업 대상은 중등 전학년 이 학기 도형 부분을 한 번에 빠르게 정리 그리고 해결하고자 하는 학생. 두 번째로 중등 예습을 위해서 도형 문제를 미리 선행하려는 초중등 학생이 참여해주면 좋겠습니다. 도형 문제를 미리 끝내놓고 중등 일 학기 대수 과정과 고등 선행 과정으로 빠르게 진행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이번에 제 수업을 통해서 기하를 끝내고 지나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등 선행 중이지만 도형 문제를 많이 잊어버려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대수능 이십 번 같은 문제, 기출문제로 풀다가 아, 내가 도형 문제를 많이 잊어버렸구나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속성으로 복습하려는 경우에도 제 수업을 함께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수업 교재는 확통과 마찬가지로 자체 제작 교재를 사용할 예정입니다. 첫 번째로 개념 정리 노트와 두 번째로 유형 문제집이 들어가게 될 텐데, 개념 정리 노트는 주요 유형당 필요한 개념들을 번호를 붙여서 쉽게 암기하고 확인하기 좋도록 진행하겠습니다. 시간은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부터 팔월 십삼일 화요일까지 수목금 월화를 한 단위로 하는 삼 주 과정입니다. 수업 시간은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세 시간 진행하게 됩니다. 저희 수업 개요는 중등 일 학년 이 학기와 이 학년 이 학기, 삼 학년 이 학기 중에서 기하만 선별한 모든 유형 문제풀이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학년별로 유형 백 개씩을 모아서 각 학년별 일 주 완성, 유형당 개념 설명, 그리고 문제풀이 후에 학생이 직접 풀고 확인하는 과정까지, 복습까지 수업 시간에 해결이 되도록 하는 구조로 수업을 구성했습니다. 오 회 수업마다 오 회 수업 과정에 대한 테스트가 진행이 될 거고요. 전과정 복습과 필수 개념 외우기가 함께 포함되겠습니다. 이번 여름 저와 함께 확률과 통계 그리고 중등기하 전과정을 잘 해결하고 고등선행 그리고 수능 준비까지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